무조건 사야될 초특가 쿠팡 텀블러 BEST 쓰리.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스탠리 퀜처 H 이 점 영 플로우스테이트 텀블러입니다. 이 제품은 보온과 보냉이 가능하며 빨대 뚜껑으로 편리하게 음료를 마실 수 있어요. 손잡이가 없어서 한 손으로 편하게 들고 다니기에도 좋고 넉넉한 일 점 일팔 리터 용량으로 여러 번 보충할 필요가 없어요. 또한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어디에서나 세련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내구성이 뛰어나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고 환경 친화적인 선택으로 일회용 컵 사용을 줄일 수 있어요. 이 제품은 기능과 디자인 모두 만족시켜주는 제품이에요. 꼭 한번 경험해보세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캐리보틀 몬스터 텀블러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대용량 구백 밀리리터로 커피 한 잔을 편하게 즐길 수 있어요. 보온과 보냉 기능이 뛰어나서 여름에는 시원한 음료를, 겨울에는 따뜻한 음료를 오래도록 유지할 수 있답니다. 또한 환경을 생각한 친환경적인 소재로 만들어져서 지구를 지킬 수 있어요. 입구가 넓어서 세척이 편리하고 손잡이와 뚜껑 등의 부속품을 따로 구매할 수 있어서 자신만의 스타일로 커스터마이징도 가능해요. 이렇게 다양한 장점을 가진 캐리보틀 몬스터 텀블러, 여러분도 한번 사용해보시면 만족할 거예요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타푸코 미니미 스테인레스 진공보온 보냉 포켓 텀블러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핑크 계열의 색상으로 스테인리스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보온과 보냉 기능이 우수해요. 작지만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며 한 손에 쏙 들어오는 사이즈로 휴대하기가 편리해요. 노란색이나 핑크색 같은 생기 넘치는 컬러로 기분도 상쾌해지죠. 이 제품은 일상생활에서 필수템으로 손색이 없는 제품이에요. two shot 정도의 용량이 딱 적당하고 뚜껑을 잘 닫으면 새지도 않아요. 또한 미니백에도 쏙 들어가기 때문에 휴대하기에도 정말 편리해요. 전반적으로 매우 만족스럽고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. 이렇게 편리하고 성능까지 좋은 제품은 찾기 힘들죠. 여러분도 한번 사용해보시면 만족하실 거예요. 감사합니다.